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플러스권에 마감을 했죠. 0.91, 31포인트 상승했죠. 3455포인트, 코스닥은 플러스 3포인트, 0.4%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또 이제 개인 투자자가 플레이를 잘한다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이번 추석 때는 현금을 좀 가져가는 게 좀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이 시장에서는 현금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느냐, 30% 비중을 가져가야 돼요. 시장이 좋아, 시장이 나빠서가 아니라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그 현금의 여유를 가지고 있어야 시장에 조정이 들어오면 매수하는 전략을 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고 비싸게 살 필요는 없어요. 지금 시장 자체는 강하게 위쪽으로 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현금이 없으면 주식을 못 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추석 연휴 때는 현금을 좀 가져가는 전략을 쓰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개인 플레이어들이 트레이딩을 잘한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외국인 기관들은 뭐 삼성전자 이쪽으로 이제 시장을 지수를 땡겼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편의자들은 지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들어가기에는 가격 밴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이고, 기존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잘 팔고 나오는 전략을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주식은 언제든지 살 수 있거든요. 그럼 몇 년 동안 우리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4년 동안, 3년 동안 물려있던 분이 아직까지 매수가까지 안 왔거든요. 9만 전자, 9만 5천 전자 이쪽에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9만 전자에 엄청 많은 개인 투자자들 눈물을 흘리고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들이죠. 잘하고 있는 플레이어예요. 어쨌든 뭐 시장 자체는 strong buy이기 때문에 업종의 순환매가 무조건 들어와요. 그래서 내가 없는 가격이 올라가 있는 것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쪽으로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자라고 말씀드려서 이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1조를 매도를 쳤어요. 오늘 매도 친 걸 뭐 가장 큰 거는 뭐 삼성전자죠. 뭐 올라오면 때리는 거죠. 왜 그러면 그동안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거 오늘 매도세가 좀 있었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쪽 순으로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죠. 외국인들은 외통수에 걸렸다, 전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왜 그러면 주식이란 건 수요와 공급에 대로 가격 이론이 만들어져요.
아니 수요가 공급, 요 차이예요. 그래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파는 사람이 있고, 파는 사람이 있어요, 사는 사람이 있거든요. 개인들이 다 때려버리잖아요. 이제 안 들어오는 거죠. 자기들이 살 수밖에 없지. 이걸 물량 받는 거라. 여기서는 그러니까 신규가 들어가기에는 가격 밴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10월 달에 반도체는 전 조정이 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기를 좀 다른 쪽으로 가야죠. 스몰 캡 쪽으로. 우리가 생각해도 남들이 다 보고 있는 것은 우리가 소문난 자체에 먹을 게 없다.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눈을 돌리죠. 뭐 이게 이제 그동안 소외됐던 업종이나 조정이 좀 들어왔던 그런 업종을 우리가 타겟을 잡는 게 좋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업종이 어떤 거냐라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조정이 또 얼마만큼 좋고 얼마만큼 행복했냐, 행보를 했냐라는 것들이죠. 그러면 이제 저는 반도체보다는 조선주가 좀 낫다고 봐요. 예. 예, 왜 그러면 반도체는 이제 우리가 이제 밴드라 그러죠. 우리가 밴드에 자리가 없어요. 근데 예, 현대중공업이나 행복을 많이 했었죠. 이제 행복하고 레벨 단위예요. 그 다음에 현대미포, 예, 이런 것들 이제 박스권이 길었죠. 그래서 이 밴드가 훨씬 더 좋아요. 한 번 더 상승 판덕이 있어요. 이 옆으로 횡보하는 거랑 조선 쪽이 좀 더 나을 수 있어요. 추석 이후에는 좀 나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말씀드렸고, 얘는 이 자리에서 모아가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예. 4분기 때 움직여요. 셀트리온 말씀드렸고, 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그 다음 한미약품은 말씀드리고 많이 떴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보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면 밴드가 많이 상승돼 있죠. 그러니까 이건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느 쪽으로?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죠. 종근당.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죠. 예, 얘도 바닥 라인에서 움직임이 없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rebounding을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컨택하는 거예요. 이제 제약바이오는 이제 들어올 거고요. 플랫폼은 뭐 네이버 카카오는 포트에 넣자. 4분기 때 얘들은 항상 가져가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금리 인하 수혜주 쪽으로 들어오는 게 네이버 카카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4분기까지 끌고 가는 전략을 쓰고요. 그 다음에 4분기 때 특히 10월 달에는 코스닥이 더 나아요. 그래서 기관들이 많이 산 종목들이 뭐냐. 유리기판, 필옵틱스. 이거는 매번 말씀드렸죠. 필옵틱스는 잘 끌고 가야 돼요. 예, 이거는 이제 4분기 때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그 다음에 LG이노텍, 대형주는, 그 다음에 SKC, 유리기판. 이쪽 잘 보라고 얘기했죠. 예, 바닥 라인에 있는 이런 쪽으로 컨택하는 게 나아요. 삼성전자가 나와요. SKC가 나와요. 내가 살 관점이라면 SKC가 나온 거지. 근데 삼성전자 보여요. 왜? 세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시 효과가 주는 거거든. 왜 그러냐면 얘가 좀 주도주니까 이쪽 가고 싶어해. 근데 이제 우리는 현명하게 이성적으로 비이성적으로 판단을 하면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사는 게 더 낫죠. 이성적인 판단은 올라가는 게 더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하거든. 그거는 이제 프로트레이더의 영역이고, 우리의 영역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싼 가격에 사서 비싸게 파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유리기판, 필옵틱스, LG이노텍 이런 것들 보고요. 그다음에 CXL 어제 얘기했죠. 엑시콘, 이건 꺾어지는 자리, 그죠? 네오셈 이쪽으로도 한번 돌 수 있어요. 꺾어지는 자리 이쪽 보고, 화장품 관련주 코스메카 코리아, 그 다음에 실리콘2, 실리콘투, 예, 이쪽도 다시 꺾어지는 자리. 이런 것들 우리가 컨택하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들어오는 것들. 예, VM. 예, 마찬가지요. 이쪽도 마찬가지요. 여기서 꺾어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우리가 컨택하는 거죠. 그 다음 로봇 관련주는 레인보우. 그죠? 이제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레인보우. 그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 이런 쪽이에요. 어제 말씀드렸던 오로라는 오늘 급등했죠. 이제. 그 다음 뷰노. 의료용 AI. 이것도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시세가 좋아요. 그 다음 눈인. 예, 이쪽으로 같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잡아라 라고 해도 사람들은 바닥권 안 사. 왜 그러면 이게 더 빨리 가는 것 같으면 착시효과가 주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건 우리 영역이 아니야. 그들 영역이고 가지고 있는 사람 영역이기 때문에 보지 마는 거야. 근데 풍산 얘기했죠. 구리값 올라간다. 금값, 은값을 내가 한 4년 전부터 여러분한테 매일 얘기했던 것 같아요. 금과 은 가져가라. 제 강연에 가면 많은 분들이 사셔서 매번 질문하는데 금은 100만 원. 예, 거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니까요. 팔지 말고 금 갖고 있는 사람은 끌고 가는 전략 쓰면 돼요. 그 다음에 구리값 이제 움직여요. 그 다음에 전기, 변압기 올랐기 때문에 이제 구리 쪽으로 우리가 데이터 센터 때문에 그래서 풍산 잘 보자. 그 다음에 코탁은 이구산업. 변동성 세죠? 빵 튀면 팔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 이제 바이오 쪽은 오가노이드, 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이쪽도 이쪽으로 한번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한양디지텍. 이게 다 이제 스몰 캡 종목이에요. 이제 움직임이 이제 들었죠. 이게 위쪽으로 열려 있는 자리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될 거는 이제 조선주 중에 가장 세게 움직이는 거, 예, 한화엔진. 신고가잖아요. 한화엔진 서있죠 오늘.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조선 쪽이 이제 반등이 들어올 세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거는 내가 어렵다 그러면 바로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꺾여 들어오는 것들 어때요? HJ중공업, HJ중공업. 예, 이제 돌리는 자리냐. 이게 어렵다 그러면 이거를 단기 매매하면 돼요. 그죠? 올라간 거 꺾어진 거를 매수하지 말고 눌림목에서 반등 들어올 때 팔고 나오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 예, 디스플레이는 선익 시스템, BOE 말씀드렸었죠. 예, 요것도 이쪽으로 스몰 캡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기관들이 많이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북주, 대ITI, 대아TI 요거 한번 보면 돼요. 이제 대북주는 포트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10월 달에 대북 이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대ITI 보고요. 그 다음에 LB세미콘, 예, 말씀드렸죠. 예, LB세미콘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잘 보자고. 바닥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SK 하이닉스 자회사예요. 하이닉스가 강하기 때문에 자회사 쪽으로 매기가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LB세미콘까지 이렇게 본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SL은 오킨스 전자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스몰 캡이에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스몰 캡 쪽으로 관심 있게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거래소보다는 스몰 캡 쪽으로. 스몰 캡은 기관이 많이 산 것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다 기관 매수 종목이에요. 예, 그래서 이쪽 잘 보고, 그 다음에 아이센스 이런 것들, 이게 스몰 캡이에요. 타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죠. 수급이 들어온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쪽으로 우리가 이 포커싱을 맞춰서 설 추석 연휴가 끝나잖아요. 추석 연휴가 끝나면 코스닥의 스몰 캡 쪽으로 잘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것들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제 투톱 전략에서는 이제 스몰 캡 쪽으로 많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소액으로 가져도 이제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그런 스몰 캡 작지만 실적이 좋은 애들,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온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종목을 말씀을 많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겠지만 지수가 고점일 때는 비중 30% 현금은 들고 있자. 이거는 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시장이 쇼티지가 오거나 시장 조정 들어올 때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시장이 조정 주면 종목 다 떨어지면 살 수가 없어, 좋은 주식을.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현금을 가져가면서 트레이딩 해라 라는 것들이에요. 이게 저희 전략이에요. 10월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지수가 고점일 때는 항상 현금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어서 지수가 조정이 들어올 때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내년까지는 strong buy예요. 내년까지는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가져가는 전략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은 이제 주식을 가져가지 마세요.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수익 난 거 팔고 가세요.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니까. 예전에는 제가 연휴 때 항상 주식을 사고 가라 그랬잖아요. 이번에는 조금 주식을 덜어놓고 현금을 가져가고 추석 이후에 우리가 좀 시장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수익 난 거는 많이 정리해놓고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넣을게요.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